세상을 빛내는 나와 너.
안녕하세요, 세빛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서원혁 선생님이에요. 여러분은 선생님을 잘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세빛나가 태어나던 첫 해부터 여러분을 사랑했고 여러분의 얼굴은 모르지만 여러분을 정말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그렇게 사랑만 하다가 예수님 품에 안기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무엇 때문에 학교에 가나요? 선생님은 사랑하고 싶어서 학교에 가요. 사랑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어서 학교에 가요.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어린 시절 선생님은 생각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염려와 걱정 속에 살던 아이였어요. 아버지께 많이 혼나며 자라면서 자신감도 없고 늘 무언가 잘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려 지냈죠. 대학교에 와서 교회라는 곳을 처음 다니게 되었고 예수님에 대해 듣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정말 믿어지지 않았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와 영적인 존재들, 온갖 기적들이 적혀있는 성경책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누구실까? 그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지 3일 뒤 부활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부활의 증인들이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면서까지도 기쁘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은 아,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구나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사도행전 4장 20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고 말하면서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은 것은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다면 예수님은 구약성경에 예언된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이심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성경책은 모두 사실이고 이루어진 하나님의 말씀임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셨다면 영원히 사는 삶이 있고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니란 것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우리가 이 다음에 살게 될 천국에 집을 지으러 간다고 하신 말씀대로 천국이 있다는 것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이 아버지라 불렀던 아버지 하나님이 정말 나의 아빠라는 것이 확실했어요. 내 하나님 아빠는 나를 위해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내어주신 분이에요. 나를 정말 사랑하고 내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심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죄와 상처로 얼룩진 옛사람 서원혁을 이미 죽여주셨고 함께 장사 지냈다가 부활하실 때 새롭게 창조하셔서 예수님과 한 생명으로 연합시켜 주심이 확실했어요. 저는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물을 다 가진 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심이 확실했어요. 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고 지금껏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나는 자기가 주인 되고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했던 마귀와 같은 죄를 짓고 있었구나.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구나. 내가 예수님을 죽게 만든 죄인이라는 것이 확실했어요. 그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이제 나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도 돼요. 방황하지 않아도 돼요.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내 주인이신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거든요. 예수님께 모든 걸 맡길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정말 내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 확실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세요. 정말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처음으로 아무것도 꾸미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드려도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만났어요. 이 사랑은 나를 버리진 않을까? 나를 싫어하진 않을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사랑이었어요. 세빛나 친구들, 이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해요. 세빛나 친구들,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빠가 있고요. 주인이신 예수님이 계세요. 더 이상 방황하지 않아도 돼요. 흔들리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사랑받은 선생님은 사랑하고 싶어서 학교에 가요. 사랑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어 학교에 가요. 이 사랑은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인간관계를 두려워하던 선생님의 마음에 두려움을 몰아냈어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학교에서, 인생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장애물을 만나죠. 선생님은 그때마다 기도 수첩을 펼쳐서 하나님 아빠께 다 일러 바쳐요. 선생님은 이번 주에 기독동아리 회원 모집을 하는 홍보 포스터를 붙였어요. 그리고 학교를 위한 10분 기도 모임을 시작했어요. 그 짧은 10분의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학교를 위해 기도하는 이 기도의 시간을 너무나 기다리셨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 세빛나 친구들도 학교를 위한 10분 기도 모임으로 기독 동아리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공부하는 것도 친구를 만나 노는 것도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하기를 원해요. 세빛나 친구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우리 다 함께 외쳐보면 어떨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안녕!